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통하여서 원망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는 원망이란 단어가 일곱 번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육 절에서 십이 절에 여섯 번이 나옵니다. 그 원망을 하는 이 백성들 있잖아요. 하나님 깜짝 놀랍니다. 아니 내가 구원해 줬는데 에? 물에 빠진 사람 죽, 살려 죽는 거 살아났더니 아니 그 뭐야 이건 뭐 원망을 하고 말이야 이거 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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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이냐 깜짝 놀라는 것이죠. 은혜를 모르는 자, 은혜를 배반하는 자. 인간이요 십자가의 은혜를 까먹으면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속성은 뭐야? 죄인의 모습은 이것입니다. 은혜 받아도요 원망하고 따지고 물고 늘어지고 배반하고 도망가고 그런 것입니다. 네, 탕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죠. 자, 여기 보시면 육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모세 아론이 온 이스라엘 족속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이게 지금 여기에는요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했다고 그러는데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께 원망한 거야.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했다는 거야. 우리가 아버지에게 원망하고 친구에게 원망하고 사람에게 원망하는 게 다 하나님께 원망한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어떤 사람에게든지 원망하면 안 되는 거야. 어떤 사람에게 원망하는 건 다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원망함을 절대 하지 말고 조심해야만 하는 거야. 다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 팔 절에도 보면요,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어? 깜짝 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으로 기쁨을 드려서 깜짝 놀라게 해야 되는데 원망함으로 깜짝 놀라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누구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와 아론이 우리에게 왜 원망하느냐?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니라. 우리를 향해서 하는 게 하나님께 향해서 하는 것이다 이거죠. 우리는요 말 조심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 하나님의 미래의 축복을 다 싸울 곳이 없도록 어? 펼쳐지는 인생을 살 수도 있고 말 잘못해버려서 미래의 축복이 저주로 변하는 역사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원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절대로 배은망덕한 백성이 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 원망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인간의 참된 죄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죄인, 은혜 베푼 자에게 원망을 하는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죄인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냐? 예, 아침에는 만나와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통해가지고 배불리 먹게 하신다는 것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원망을 들으시고는 이제 어떻게 하셨느냐? 구 절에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을 들으셨습니다. 첫 번째 은혜는 뭐냐면 그 원망하는 그, 그 무리들 있죠. 야, 나 진짜 저, 저, 저런 종자들 만나기 싫다고 해서 멀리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가까이 나오라는 거예요. 가까이 나오라. 야, 이게 얼마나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분이에요. 가까이 나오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와 사랑이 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바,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난대. 광야를 탁 바라보니 하나님이 영광이 탁 구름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나오라고 그러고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야. 누, 어떤 사람이에요? 원망하는 사람이야. 야, 이 징그러운 이 원망하는 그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다. 야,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죠. 여러분, 여러분 그 자기에게 원망하고 막 그런 사람들 만나고 싶습니까? 안 만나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줍니까? 뭘 거기서 그 사람들 보여줘요. 자기를 찾는 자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보여주죠. 근데 그까지 다 찾아 나타나는 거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기가 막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해질 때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만나를 먹는데 뭐야? 내가 너희의 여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야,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죠. 너희의 하나님이란 거야. 에, 나 정말 너하고 이제 까불 끊는다. 너, 너 더 이상 보기 싫다 이런 게 아니라 너희의 하나님이다. 원망과 있죠. 불평과 에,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큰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이 십자가의 그 사랑. 십자가는 그겁니다. 죄인을 갖다가 원망하고 떼쓰고 음란하고 죄짓기를 좋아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러한 인간들에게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을 맞죠. 가슴으로 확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예, 예수 믿고서 그럼 확 돌아갑니까? 안 그렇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뭐, 뭐 나왔다 들어갔다 막 뛰어먹고 막 욕하고 막 음란하고 그런 거 갖다가 쭉 끝까지 안아주셔가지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어떤 사람? 원망하는 사람, 음란하는 사람, 뭐 깽판 치는 사람, 신앙생활 엉터리 하는 사람, 욕하는 사람, 막 이런 사람을 끝까지 다 안아주신 분으로 해서 결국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죄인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데 우리 하나님이 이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 원망 일곱 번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품어주시는 이 목숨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